아무리 봐도 유진, 김마미, 트리플 S는 아직 무리지 않을까요? 자, 일단은 WHFC3 4강 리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4강이 근데 완전 외지주 파티가 일어나가지고, 자, 일단은 첫 번째는 김기명 vs 핫형석.
그러니까?
정건 준구는 그냥 실루엣만 나온 거고, 일단은 FBJ도 특별 점수를 김기명을 줬던데 왜 김기명이 그럼 이긴다고 생각을 했나요?
그렇죠. 일단은 하청석은 아직 경험도 부족하고 너무 약해. 일단 안현성한테 한 대 맞고 뻗어버리는 맷집이랑 김기명이었으면 맞고
안현성한테 맞고 뻗는 걘데 박형석인데, 핫형석은 안현성이랑 맞치기까지 하고 매콤하다 이러면서 너무 내려치기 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거나 오케이 오케이. 마태수로 예를 듭시다. 마태수한테 한 대 뼈가 금갔어.
한 대 맞고.
그럼 두 대 정도 맞으면 부서지는데 김기명에서는 과연 부서졌을까? 금이 갔을까?
김기명 정도였으면 마태수한테 맞아도 뼈에 금이 안 간다. 근데 노멀 박형석한테 엘보 맞고 금 갔는데요.
아, 그거 구라입니다.
<laughs> 좀 이상한데.
<laughs> 왜? 아니, 갈비뼈가 금 갔는데 전혀 제약이 없었어. 이거 그냥 지가 구라친 겁니다, 샤오롱한테. 왜냐?
오.
샤오롱한테 일부러 전력 바뀐 걸 보여줘야 돼서 그때는.
그럼 구라 김기명이다. 구라명. 저는 어떻게 보면 핫형석이 이길 수 있다 보는데, 저도 결국은 김기명에게 점수를 준 입장으로서 말하면 솔직히 그냥 딱 봐도
예. 그거 말고 이유를 말하세요.
일단은 김기명이 김갑룡의 혈통을 물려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발점이 완전 다른 인물입니다.
그거랑은 상관없어.
그리고 김기명이 MMA를 잘 다루기 때문에 기술을 많이 카피한 핫형석과 비교해도 기술의 다양성이 딸리지 않아. 그리고 힘에서도 일단은 방 10개를 돌려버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박형석보다는 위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4강 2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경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도. 근데 흐지부지 됐죠, 이거는.
근데 솔직히 성요한 vs 장현이 김기명 핫형석보단 고르기가 좀 쉬웠다. 왜냐면 장현이 이미 한번 털렸잖아.
언제?
그 장난감 때.
아, 그거는 솔직히 근데 털렸다고 할 수는 없지.
근데 장현이 좀 실망스러운 게 맷집이 너무 약하다. 성요한 1080도 발차기 한 대 맞고 뻗었어. 솔직히 그거 김기명이 아무리 무방비 상태라고 성요한한테 한 대 맞는다고 뻗는다는 게 상상이 됩니까? 나는 안 되는데.
두 대 정도 맞으면 나 근데 뻗을 것 같긴 하다.
나 한 4대 맞아도 김기명 많이 컸구나 요하나 이러면서 버틸 것 같은데.
아, 그건 아니고. 그건 너무 억지고요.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걸 리뷰가 아니라 프리뷰인데 오타가 나버렸어.
아이. 어.
서성은 vs 성태훈이 한번 맞붙게 됩니다. 일단은 얼굴 대결로 해도 거의 박빙이고 전투력으로 봐도 뭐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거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저는 솔직히 서성은이 이기지 않을까.
왜 그렇게 생각하죠?
솔직히 한 모드까지 쓴다? 이러면 나는 서성은이 그냥 도륙을 낼 것 같다.
FBJ 화팅.
한모드를 근데 쓰기 전에는 난 이제 살짝 밀릴 것 같아. 왜냐, 성한수가 자신의 기량을 넘는다 말을 했잖아. 그래가지고 한모드 쓰기 전에는 살짝 좀 밀리다가 또 갑자기 한모드를 쓰면 역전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아, 그러면 한모드 쓰고 서성은 개처맞다. 난 이런 애한테도 져? 이러면서 약간 각성을 한다.
어, 이진성이랑 비슷한 과로. 아,
이진성 각성하고도 지지 않습니까?
걔 진짜 와.
자, 그리고 바스코 vs 강수호. 강수호가 이렇게 부활을 하면서 이때까지 나온 애들이 다 외지주였는데 홀로 한림체육관의 자존심을 어떻게 보면 지키고 있다.
음, 그렇.
저는 솔직히 특별 점수는 강수호한테 줍니다. 강수호가 난 더 강해 보입니다.
왜? 왜?
일단은 바스코가 무술이 하나라서 그라운드에 좀 취약할 거예요. 그리고 바스코가 힘과 맷집이 진짜 세기 때문에 상대하기 어려운데 강수호도 한 방만에 데스페어 두개골 부숴버리는 맷집, 그리고 칼에 맞고도 칼에 맞고도 뭐 안 아파하는 놈인데 강수호가 바스코한테 이길 것 같다.
맷집이 아닌 힘이죠. 바스코 정도면 칼이 그냥 들어와도 무시할 것 같은데. 칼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 그리고 금지기술 아직 1번이 안 나왔어.
오.
이거 2번만 해도 벽을 다 갈라버리는데 1번 쓰면 막 벽 다 부서지는 거 아닙니까?
아, 그건 좀 변수긴 하다. 근데 바스코가 좀 평가절하되는 부분이 그거죠.
성요한 원콤.
성요한한테 기습당해서 원콤 당한 건 좀 개망신이다, 솔직히. 자, 그리고 3, 4위전 장현 vs 핫형석.
오,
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원고의 대장을 가려라.
음,
그리고 또 이번 무료분에 지노빈 눈 풀려서 이제 드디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지노빈 이거 나도 눈 공개를 이제 곧 할 건데 내 눈보다 지노빈 눈이 먼저 공개될지 난 몰랐다.
예.
자, 일단은 장현 얘기하다 지노빈으로 좀 샌데 결론을 내면 지노빈 대 핫형석.
지노빈 대 핫형석.
일단은 누가 좀 우세하다고 봅니까?
좀 애매하네, 이거는 고르기가. 아, 장현이 이기지 않을까, 그래도 아직. 성석이 장현을 이길 정도면 성요한 김기명도 이길 정도가 돼야 된다.
에이, 장현이 성요한 김기명급은 아니지.
아, 그렇게 내가 보기에는 큰 차이가 안 나. 막 성요한한테 장현이 계속 두드려 맞고 원콤 나거나 이러진 않고, 그 정도라서 하청석이 장현을 이길 정도다.
종이 한 장 차이다.
그러면 이제 성김도 이겨야 돼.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음 성요한 vs 김기명이 나왔습니다.
둘이 싸우면 딱 이렇게 될 것 같아.
둘 다 약간 지쳐있는 상태고 벽도 뭐 당연히 부서지고, 하는 특별 점수는 저희가 좀 혼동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성요한, FBJ가 김기명 이렇게 그냥 줄게요.
어, 음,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 특별 점수로 뭔가 결판 내기엔 좀 아쉬운 대결이라서 회원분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약간 잘 찍어주셔야 돼요.
음,
일단은 이제 물소컵, 갑자기 물소가 나와서 뭐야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물소컵이 뭐냐? 여자 캐릭터, 일단은 저희 채널에 보면 여자 캐릭터를 한 번도 거의 다룬 적이 없고, 소피아 빼면 all 남자 캐릭터 전투력 관련 아니면 뭐 분석이기 때문에 좀
어, 어, 그래서 좀 쉬어가자는 주제로.
너무 콜로세움 같은 느낌이 있어서 쉬어가자는 마인드로 좀 여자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을 짧게 한번 진행해보자. 피아도 그래도 끼웠는데 너무 욕은 하지 마시고 <laughs> 물소컵에 나오면 좋겠다 이런 캐릭터가 있으면 채팅 올려주시면 저희가 WHFC 통합 tier표 토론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받고 추가를 해보.
저희가 현재까지 공개한 캐릭터를 SSS에서 B까지 일단은 써놨는데 굳이 C등급 이런 애들은 관심이 별로 없더라고. 상위 tier만 보면 되기 때문에 tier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tier표 하면 콜로세움이 좀 열릴 것 같으니 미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유이진이 4대 크루를 어케 이기자는데 저도 약간 생각이 좀 변화되고 있는 게 총을 안 주면 못 이길 것 같기도 해요, 솔직히. 그래서 유이진은 좀 C나 뭐 D등급으로 내릴까? 이런 고민이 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씨는 솔직히 백예린이랑 동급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백예린이랑 완전 동급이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A로 가는 거죠. 브렉닥은 전투신 공개되면 이거 더블 S까지 갈 수도 있다. 브렉닥 진짜 약간 기대되는 게 바스코가 했는데도 건물 벽을 싹 부쉈는데 만약에 브렉닥이 해버린다? 와, 이거 진짜 빌딩 통째로 부순 거 아니야?
저 친구들 아직 전투력이 좀 공개 안 된 애들도 좀 모여있죠.
아무리 봐도 유진 불맘이 triple S는 아직 무리지 않을까요?
저 까오링기는 난 내려가야 된다 봅니다.
이 사람 옛날부터 통 오지게 가는데 니 안 봤잖아, 블러드레인. 아니, 안 봤잖아요, 까오링기 나온 웹툰.
까오링기는 A tier도 조금 따다.
아니, 그 까오링기 나온 웹툰 안 봤잖아요.
까오링기가 김부장이랑 붙어서 이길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사람 안 보고 억까네요.
김부장이 솔직히 이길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고 해야지. 이거 안 보고 억까하면 됩니까?
나 다 봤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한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후원도 감사하고 회원분들도 감사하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